화면에 보시는 곳은 이 영상에서 소개할 평택역 쌍용 더 플래티넘 스카이헤론입니다. 이 단지 아시죠? 네, 맞습니다. 여기 평택역 근처에 있고요. 지금 분양하고 있는 단지 맞습니다. 네, 평택은 고덕이나 지제역 쪽 아니면 쳐다도 보면 안 된다고요? 아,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쪽에 삼성도 있고 택지인 브레인시티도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평택역 쪽도 계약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여기도 괜찮다고 봐서 집을 사시는 분이 있다는 말인데요. 왜일까요? 왜 평택역 쪽에 인생을 걸까요? 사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 때문에 저희도 여기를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들어보시다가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바로 화면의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저희가 선생님의 상황에 맞게 이 평택 쌍용 더플래티넘 스카이헤론이 적합한 단지인지도 알려드리니까 편하게 전화하시고 이야기 들어보십시오. 집이라는 게 한두 푼 하는 게 아니니까 다양한 이야기 들어보셔야 합니다. 아셨죠? 솔직히 여기를 계약 조건 때문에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번에 조건이 바뀌면서 돈 한 푼 안 들이고 내 집 마련할 수 있게 되었잖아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계약금 오백만 원을 계약 축하금으로 다시 payback 해주겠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다시 돌려받으니까 영원으로 계약하는 개념이 되니까 돈 한 푼 안 들어가는 게 맞는데요. 이 조건 정말 괜찮습니다. 여기 평택역 쌍용 스카이헤론이 오른다고 본다면 수익률이 무한 퍼센트입니다. 쉽게 말해 투자금 넣지도 않았는데 돈이 벌린다는 말인데요. 이런 생각이 드셨다면 지금 당장 화면의 번호로 전화 주십시오. 왜냐면 여기는 사십구 층짜리 단지라서 무조건 높은 층 잡아야 돈 벌거든요. 청량리 롯데캐슬 에스케이아이 저층이랑 고층이랑 얼마나 차이 나는지 한번 보십시오. 호가가 오억 차이 납니다. 물론 평수가 넓을수록 더 많이 차이 나고요. 네? 근데 어떻게 청량리랑 평택이랑 비교하냐고요? 말이 되냐고요? 당연하죠. 왜냐면 평택역도 개발이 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솔직히 청량리역과 똑같은 금액이 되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비슷한 흐름과 비율로 움직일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평택역 주변에 노후화된 주거지나 상권 활성화를 위한 도심 재생 사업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스카이헤론 바로 옆에 평택 일 구역 재개발도 움직이고 있잖아요. 여기에 평택역 복합문화광장 조성사업 공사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지금 평택역 인근에 공사가 하도 많아서 난장판이다라는 표현 쓰시는 분들이 많다는 것도 아실 겁니다. 물론 지금 당장은 불편하고 이런다고 뭐 달라질까 하실 수 있는데 저는 분명하게 달라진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 평택역 스카이헤론 추천을 드리는 건데요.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희가 생각하는 시나리오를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평택역 일대가 개발이 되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되고요. 또 부동산 상승이 일어날 때 더 수요가 몰리면서 가격 상승의 비율이 청량리역 인근과 비슷하게 맞아갈 거라고 봅니다. 사실 이런저런 공사한다고 평택역이 하루 이틀 만에 천지개벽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걱정이 되는 게 여기 평택역 쌍용 스카이헤론에 단타치기 하는 분들, 단기 투자만 하시는 분들이 잔뜩 들어올 것 같다는 점인데요. 시행사나 광고 대행사는 다 팔리면 끝입니다. 하지만 이 단지나 지역 집값을 위해서는 오래 거주하실 분이 계시는 게 좋은데요. 사실 이런 이유로 저희는 여기 평택역 스카이헤론에 오래 거주하실 분들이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개발 계획이 많으니까 투자 가치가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도 계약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오래오래 보유하고 계셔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십 분만 가면 브레인시티에 미분양 쌓였다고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브레인시티랑 여기는 다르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즉 투자 전략을 달리해야 한다는 말인데요. 여기는 기존에 있던 상권이 좋아지면서 기존의 수요가 늘어나는 방향으로 생각하시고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 말은 기존 수요에서 얼마나 더해지느냐가 관건이라는 말인데요. 이건 말이 필요 없이 평택역 출퇴근 시간대에 한번 나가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평택역을 왔다 갔다 하는지요. 이에 더해서 상권이 좋아지고 거주지가 좋아질 거니까 청량리역 좀 더 오버하자면 용산역과 비슷한 흐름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추가로 평택역 스카이헤론이 사십구 층으로 지어질 단지니까 view도 엄청 좋을 테고 거기에 대한 프리미엄도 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청량리 롯데캐슬 에스케이아이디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추천드리는데요. 참고로 공통적으로 챙기셔야 할 건 지금의 시장 상황입니다. 서울도 평택도 지금 집값 오를 기세가 보이고 있습니다. 정확히 이야기하면 서울 상급지, 비싼 동네에서 퍼지는 온기가 점점 확산되고 있다는 말인데요. 신축 단지 거래가와 거래량만 보셔도 아실 수 있을 테니까 반드시 이 부분 챙겨보십시오. 평택역과 비슷하게 갈 거라고 말씀드렸던 청량리역이 있는 동대문구, 용산역이 있는 서울의 용산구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평택역 스카이헤론도 결국에는 오를 거라고 보는데요. 여기는 지금 돈 없이 계약이 가능합니다. 사실 이 혜택은 한시적인 이벤트이니까 되도록 빨리 연락 주시고 잡으시고 영상을 보는 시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니 반드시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셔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전화 주시면 선생님께 여기가 정말 괜찮은 단지인지 아닌지도 말씀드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 많은 정보 받아가세요. 아셨죠? 이제 평택 더플래티넘 스카이헤론 장단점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고요. 궁금하신 게 생기시면 화면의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첫 번째로 소개할 장점은 계약 조건입니다. 즉 여기가 조건이 좋다라는 말이고 그래서 추천을 드린다는 말인데요. 앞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여기가 계약하시는 분이 계약금에 대한 부담이 되지 않도록 계약 조건을 바꿨습니다. 일 차 계약금 오백만 원 내시면 계약 축하금으로 오백만 원을 돌려드리는 걸로 변경이 되었고 거기다 계약 조건 안심보장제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게 괜찮다고 보는데요. 사실 계약 조건이 바뀌는 것 때문에 지켜보자 하시거든요. 그런데 지켜만 보다가 좋은 층, 좋은 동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결국 기다리다가 피 주고라도 사야 하나 하시던데요. 근데 이 조건이 한시적일 수 있습니다. 솔직히 저는 지금 분위기를 보면 그렇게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저희가 이 단지 쇼츠도 올리고 라이브도 돌려봤는데 전화가 많이 옵니다. 아무래도 조건이 좋아지다 보니까 계약이 계속 계속 나올 텐데 그러면 굳이 시행사 입장에서는 조건을 좋게 해줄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화면의 번호로 전화 주셔서 계약 조건이 바뀌었는지 꼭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쌍용에서 지은 건데 왜 이렇게까지 조건을 좋게 하냐, 결국에 떨어지는 거 아니냐, 위험한 상황 아니냐 하실 수 있습니다. 솔직히 저라도 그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여길 보니까 시행사가 빨리 마무리 짓고 싶은 눈치입니다. 혜택을 줘서라도 빨리 완판을 시키는 게 유리하거든요. 계속 광고해야 되고 모델하우스 대관비니 상담사들 운영비니 뭐니 제가 볼 때는 혜택 많이 퍼주고 마감하는 게 시행사한테도 좋고요. 당연히 계약자들한테도 좋습니다. 그래서 조건이 좋아진 여기 평택역 쌍용 더 플래티넘 스카이헤론 추천을 드리니까 여기까지 보신 분이라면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셔서 자세히 들어보십시오. 특히 저희가 선생님이 여기 사시면 괜찮으신지 혹시 여기 샀다가 망할 수는 없는지도 봐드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이해되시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장점은 입지입니다. 즉 여기 위치가 괜찮다는 말인데요. 이 단지 평택역이랑 엄청 가깝습니다. 제 걸음이면 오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인데요. 여기랑 가깝기 때문에 입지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경기도권으로 가면 갈수록 지하철역과 거리가 가격과 거래량을 결정하고 신축일수록 가격이 더 잘 오르는 거 아실 텐데요. 거기다 평택역은 개발 계획도 많이 있습니다. 솔직히 평택역 망했다, 누가 거길 사냐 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사실 저희가 여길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개발 계획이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개발 계획이 없으면 수요가 안 붙거든요. 뭔가 좋아져야 사람들이 몰리고 상권이며 인프라며 좋아지거든요. 솔직히 이것 때문에 지제역 아파트들 올랐잖아요. 그래서 너무 오른 거 아시잖아요. 혹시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평택역 인근에 호재가 여러 개 있습니다. 그 중에 살기가 좋아질 거다, 이것 때문에 집값이 오를 거다라는 보는 건 뭐니뭐니 해도 평택역 주변 개발 사업입니다. 지난 삼월에 평택 일 구역 재개발 조합 설립 인가도 받았잖아요. 물론 평택역을 싹 다 갈아엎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주거시설과 상업시설이 업그레이드 되는 수준만 되어도 사람들이 몰려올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 말이 되냐고요? 이거 청량리에서 봤잖아요. 지금 청량리 롯데캐슬 얼마 하는지 찾아보시겠어요? 작년만 해도 누가 사냐, 빌라뷰가 뭐가 좋냐 했었습니다. 근데 청량리는 뭐니뭐니 해도 교통편이 좋잖아요. 그거 하나 믿고 기다렸더니 시장 흐름이 좋아질 때까지 기다렸더니 가격은 당연히 올랐습니다. 사실 집값 떨어질 때도 뷰 좋은 층수 물건은 구하기도 어려웠습니다. 솔직히 저는 여기 평택역 스카이헤론이 청량리 롯데캐슬과 비슷하게 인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추천을 드리니까 잡으실 거면 지금 오셔서 높은 층 물건 잡으십시오. 그래야 가격 오를 때 더 오릅니다. 싼 거 싼 거 찾다가 결국 오를 때 적게 오르니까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에는 과감하게 돈을 쓰십시오. 네? 평택역은 집값 안 오른다고요? 죄송하지만 저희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평택도 앞으로 공급이 뚝뚝 떨어지기 때문인데 사실 평택시 공급 물량이 전체적으로 적진 않습니다. 하지만 평택이 워낙 넓기 때문에 화양지구 물량, 브레인시티 물량이 섞여 있는데요. 평택역 일대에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전세가가 집값을 밀어 올릴 거라고 봅니다. 이런 흐름이면 평타는 칠 텐데 여기는 신축이고 역세권 단지다 보니까 흐름 타면 탄력받아서 더더더 오를 거라고 보는데요. 흐름 탄다? 막연하시죠? 근데 지금 대선 흐름만 봐도 흐름 제대로 탈 것 같습니다. 결론은 결국 흐름 타서 평택 더 플래티넘 스카이헤론 집값 더 오를 수 있다는 말이고요. 정치적인 상황에 대해서는 색깔론이 될 수 있어서 전화 주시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단지 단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점을 말씀드리기 전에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건 부분부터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는 전용 오십구 타입이 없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여기가 아시듯이 전용 팔십사부터 있는데요. 사실 역세권 단지는 전용 오십구가 잘 나갑니다. 특히나 여긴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학교가 애매하기 때문에 전용 오십구가 있어줘야 했었는데 없잖아요. 사실 이래서 혜택을 많이 주는 것도 있다고 봅니다. 최근에 평택 분양 단지들이 십구만 팔리거든요. 브레인시티 이야기 들으셨죠? 그래서 전용 오십구가 없다는 게 아쉬운 부분이고요. 평형이랑 비슷한 맥락에서 단점이 될 것 같은데 입지가 또 하나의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여기가 구도심이다 보니 요즘 사람들이 선호하는 인프라가 많이 갖춰져 있진 않습니다. 그 한 가지 예가 앞에서 말씀드린 학교였는데요. 큰 평형에 거주하는 건 아이 있는 가정이 대부분인데 학교가 멀다는 건 망설여지는 포인트가 맞습니다. 그래서 유효 수요가 줄어들 수 있는 거 맞는데요. 물론 시행사에서 종로엠스쿨 교육비 무상 지원해준다는 혜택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학교와 먼 입지라는 점이 아쉽다. 그리고 주변이 우리가 말하는 신도시의 느낌이 아닙니다. 아무래도 구도심이다 보니 아파트 단지가 가지런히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한 건 아니니까 이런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런 단점은 충분히 커버가 된다라고 봅니다. 지금 당장은 볼품 없어 보일 수 있지만 앞으로 개발 계획이나 부동산 시장 상황에 따라 가치가 변할 수 있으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를 오래 거주하면서 실제로 천지개벽 되는 것도 보시면서 시세 차익을 가져가실 분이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단점 있는 단지이지만 솔직히 단점 없는 단지는 없잖아요. 단점이랑 장점 잘 비교해서 장점에 집중하시고 거기에 대한 전략을 짜셔서 접근하시면 좋을 단지다. 그래서 앞으로 신축이 될 평택 더 플래티넘 스카이헤론 추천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좀 간략하게 단점에 대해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이 외에도 말씀드릴 내용은 많습니다. 이 부분은 전화를 주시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니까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 단점에 대해 물어봐 주십시오. 그래서 꼭 하셔야 할 단지인지 피해야 할 단지인지 결정하고 움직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평택 더 플래티넘 스카이헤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